네, 재난기본소득과 착한임대료운동, 해고없는도시 등등 요즘 전주시가 코로나 대응의 모범도시로 주목받고 있죠. 문재인 대통령도 전주발 코로나 정책이 전국적으로 확산되길 바란다 이러면서 공개 칭찬에 나서기도 했는데 정책을 실행하고 성공시키기까지 과정도 만만치 않았을 것 같습니다. 남은 과제는 무엇인지 김승수 전주시장에게 직접 묻죠. 시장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전주시장입니다.
지난주 수요일인가요? 이 전주시가 해고 없는 도시를 선언을 하니까 이 문재인 대통령이 SNS에 이 존경과 감사를 전한다 이렇게 공개 격려를 했어요.
네, 네, 예, 음, 음.
네, 이 문재인 대통령의 칭찬이 이번이 처음은 아니죠.
예, 전에 착한임대료 그리고 또 재난기본소득에 이어서 세 번째 칭찬을 좀 격려를 해주신 거죠.
네.
예, 예,
네. 따로 전화는 없으셨어요?
<laughs> 예,
네. 지금 SNS를 통해서 지금 칭찬을 하고 네, 이렇게 됐는데 이런 경우가 굉장히 좀 드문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대통령이 기초지자체에서 했던 정책과 관련해서 칭찬하는, 심지어는 이 코로나 대응 모범 국가는 대한민국이고 모범 도시는 전주시다.
음, 예, 네, 예. 아이고.
네. 뭐 이렇게 좀 어떻게 좀 이런 이야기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너무 감사한 일이고요.
네.
또 특히 가장 고생하고 앞장서고 있는 그 우리 공직자들, 그리고 또 의료인들, 또 그 어느 도시보다도 우리 전주 시민들의 그 빛나는 시민의식, 이게 굉장히 주요한 이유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자, 하나하나 좀 내용에 대해서도 살펴봤으면 좋겠는데 먼저 해고 없는 도시.
예. 네.
일단 취지가 어떤 건지부터 좀 소개를 해주시겠습니까?
이제 사실은 지금이 어느 산업 한 분야에서 위기가 오는 게 아니고 이 총체적 위기가 우리한테 오고 있고 모든 산업 분야가 어려운데, 사실은 그래도 노조가 있는 대기업은 이제 협상 과정 같은 게 필요한데, 중소기업이 많이 있는 또 전북 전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렵고, 다 그런 건 아닙니다만 기업주 입장에서 보면 일단 매출이 없으니까 내수도 없고 수출도 없고 거의 멈춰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과연 그동안 나와 함께 일해왔던 가족들하고 정말로 함께 일하고 싶지만 또 회사가 어려우면 또 감원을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래서 그 큰 댐이 무너지기 전에, 결국 댐은 이 주먹만한 구멍부터 시작이 될 텐데, 그 전에 우리가 서로 상생 선언을 하고 끝까지 어려운 시기를 함께 버텨보자, 이런 마음을 모으자는 의미에서 첫 번째 의미가 있겠고요.
네.
이제 두 번째는 그런 선의에만 기대할 수 없기 때문에 어쨌든 이걸 또 우리가 정책 수단화해서 정책적으로 지원하자, 그런 의미에서 노총도 참여를 했고, 그리고 또 금융기관들, 그리고 또 노동과 관련된 노동청이라든지 이런 곳도 참여를 했고, 또 중소기업 연합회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네. 뭐 노총은 한국노총 말씀하신 거예요?
예, 한국노총 참여했고요.
네. 민주노총은 참여를 안 했어요?
민주노총도 이제 대화를 그 선언 할 수 여러 가지 전주에서만 참여할 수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다만 특구라든지 프리랜서 이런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의견을 저희한테 주시고 저희도 또 굉장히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코로나19 사태 힘들지 않은 영역이 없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실제로 어느 정도 그 일자리 문제가 심각한지 살펴봐야 될 텐데 코로나 전과 후 전주시 고용시장의 변화가 실제로 어느 정도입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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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각하고요. 뭐 전주만 그런 게 아니고 대한민국 전체가 다 심각한데, 뭐 저희가 이제 하나의 단적인 예로 보면, 지난주 그러니까 24일까지 지난주 24일부터 그 전에 8개월 동안 전주의 구직자 수가 2만 200명 정도 됩니다.
네.
그런데 코로나 상황이 있는 최근 2개월 동안이 무려 19,000여 명이 구직 신청을 했어요. 8개월 동안 전체 2만 200명 중에서 이제 19,000명이 이 최근 2개월 동안 했기 때문에 구직 신청을, 그러니까 무려 60% 정도가 신청을 했고, 이 신청자 중에서도 거의 그러니까 이 경제 핵심층이 되는 청장년층 49%, 49세 이하의 청장년층이 75%나 되기 때문에 어쨌든 굉장히 좀 심각한 상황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아, 구직 신청을? 네. 네. 아니, 구직 신청자가 코로나 이후에 집중적으로 좀 몰려 있고, 그리고 대부분이 50대 이하, 40대.
예, 예. 예, 예. 49세 이하 아주 경제 핵심축을 담당하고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이 더 큰 문제는 지금도 뭐 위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만 코로나가 어느 정도 좀 진정되거나 시간이 지난 이후, 그러니까 올 하반기에 그런 위기가 더욱더 심화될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오더라고요.
네.
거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세요?
저희도 지금 아주 정말 심각하게 지금 정부나 다 지금 그렇게 인지를 하고 있고요. 다만 지금 당장의 정책 목표는 생존입니다. 저희가 3개월 버텨야 6개월 버티고 6개월 버텨야 9개월 버티고 그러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은 생존의 목표를 두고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장기적인 것도 역시 이제 중앙정부, 광역정부, 기초정부 함께 장기적인 모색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현재는 어쨌든 생존이라는 데 굉장히 방점을 두고 현재 지금 쏟아붓지 않으면은 나중에 폐허가 난 다음에 쏟아부어도 이건 일으킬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이 굉장히 절대절명한 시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자, 해고 없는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뭐 이제 공공부문도 있겠습니다만 일단 민간 영역에서는 기업들이 해고를 안 시킬 수 있도록 여건들을 좀 조성을 해줘야 되잖아요.
예.
단순한 선의에만 기댈 수는 없을 것 같고 정책적인 지원을 기업들한테도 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우선 이제 그 전에 기업주도 그렇고 근로자들도 우리 고통분담 같이 해야겠다 이런 마음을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해서 선언이 시작된 거고요. 두 번째는 지금 기업이 가장 필요한 게 운영 자금입니다. 자금이 없기 때문에.
네.
그래서 상생 선언하지 않는 기업들은 저희가 중복 지원을 할 수가 없는데, 상생을 해고하지 않겠다고 상생 선언한 기업에는 중복 지원을 저희가 500억 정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500억 정도의 자금을 0.1%로 저희가 지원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중복 지원이라면 뭐하고 중복된다는 거예요?
다른 데 정책 자금을 썼던, 그러니까 중앙정부라든지 도라든지 시에서 이미 썼던 분들에게 한해서도 상생선언을 하면 또 저희가 원래는 안 되게 되는데 추가적 지원을 하게 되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이자가 부담스러워 하시는데 보통 2%, 2.5%, 4% 막 그렇게 하는데 저희가 0.1%이기 때문에 거의 무이자로 저희가 지원을 하게 되고요.
네. 네. 추가적인 지원을 한다. 네. 네.
두 번째는 이제 고용유지 지원금이라고 이제 유급 휴가 제도죠.
네.
그래서 정부가 이제 90%를 지원을 하는데 기업주분 10%의 일부를 저희 시에서 또 고용유지 지원금을 지원을 해서 어쨌든 유급 휴직이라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지원을 하는 거고, 그런데 고용유지 지원금, 그러니까 유급 휴직할 수 있는 그때 나가는 고용유지 지원금이 고용보험을 6개월 이상 들지 않으면 이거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6개월분을 전액 시에서 다 고용보험에 들어갈 수 있도록 6개월분이 이제 저희가 지급을 하게 되면 바로 고용유지 지원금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장치를 또 저희가 하는 거고, 이제 상생선언에 참여한 기업에 대해서는 저희가 지방세를 유예해 준다든지 상수도 요금을 또 감면해 준다든지 그런 역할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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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현재까지 상생선언에 함께한 기업체가 얼마나 돼요?
저희가 이제 지난주에 시작을 했기 때문에 기업체를 모은 건 아니고 이제 그 주체가 되는, 그러니까 중소기업연합회, 또 청년 대표들, 또 ICT 기업연합회, 또 여성기업연합회 이런 분들이 다 모여서 지금 저희가 진행을 한 거고요.
네.
이제 오늘부터 저희가 간담회 이미 돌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간담회 돌입을 해서 이제 그 기업의 상생선언 해달라는 말씀도 드리고, 그리고 또 이제 여러 가지 문의 전화가 많이 있기 때문에 현장 사무소도 이제 이번 주 말부터는 가동을 하게 되고, 그래서 기업의 이런 상생선언과 관련된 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기업들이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을 저희가 콜센터도 만들고 현장 사무실을 만들어서 적극적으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네. 일단 목표 기업 숫자라고 해야 될까요? 이건 좀 얼마나 되시고, 네.
많은 분들이 그걸 지금 여쭙는데 뭐 저희가 다다익선이기 때문에 목표 숫자를 정한 건 아니고요.
<laughs> 네.
뭐 전방위적으로 저희가 최선을 다하려고 하고, 다만 혹시 방송을 들으시는 시민들께서 제조업 쪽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 병원이 해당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음식점이 해당될 수도 있고 숙박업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고용을 하고 있는 전 분야에 걸친 이제 사업장에 되기 때문에 꼭 제조업만 한정된 게 아니기 때문에.
네. 네. 고용인이 있으면 모두 대상이 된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예, 예,
그러니까 해고하는 대신에 고용을 유지할 경우에 고용유지 지원금을 정부에서 주는 게 있는데 거기에 더해서 기업 자체적으로 부담하는 비용의 일부를 또 전주시에 추가 지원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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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고용보험을 그동안 들지 않았던 분들이 계시는데 그분들에 대해서는 고용보험료를 제가 6개월분을 대응해드려서 그렇게 해서 이제 고용보험에 들게 되면 이제 고용유지 지원금이 정부로부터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네. 네. 어찌 보면 기업이 계속 고용을 유지하겠다라고 하는 의지가 있다면 이걸 좀 뒷받침해주는 그런 지원 체계를 지자체에서 갖춘다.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이게 뭐 법적 강제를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 어려운 시기에 기업인들이 나는 해고하지 않고 해보겠다 이렇게 공개적 선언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네.
사실 쉬운 문제가 아닌데 현재 많은 기업들이 관심 가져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네. 음. 자, 근데 반면에 이제 이런 걱정은 살짝 돼요. 그러니까 그 경우는 이제 고용이 되어 있는 경우잖아요.
네.
그러니까 정규직.
예. 예.
근데 그 밖에도 비정규직이나 프리랜서 뭐 이런 직종들에 있는 분들은 여기서 좀 대상이 예외일 것 같거든요.
예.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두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번에 이제 전국민 고용보험을 하자. 저도 제안을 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제안을 하고 있는데 이제 고용보험이 해당이 안 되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특고라든지 프리랜서 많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까지 포함해서 건강보험처럼 전 국민 전체를 대상으로 해서 고용보험을 이번 기회에 다 제도를 만들자.
네. 음.
이게 이제 하나가 굉장히 요즘에 꼭 관철돼야 될 그런 중요한 정책 중에 하나고요.
아, 전 국민을 대상으로 고용보험을 적용시켜요?
하는 그런 제도를 이번에 건강보험처럼 이번에 만들자는 겁니다.
네. 음. 네.
그러지 않으면 이런 위기가 왔을 때 똑같이 이런 상황이 반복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번은 코로나로부터 왔지만 다른 경제 충격을 받더라도 또 이와 같은 비슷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응해서 전국민 고용보험을 하면 우리 건강보험처럼 이렇게 해서 하나가 지금 저도 제안을 하고 많은 분들이 제안을 지금 시작.
음. 네. 음. 네. 거기는 실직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소득이 감소하거나 이런 경우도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그 이제 이건 이제 앞으로 제도를 만들어 가야 될 게 있는 거고 우선 당장 이제 고용보험 방금 전에 지적하신 대로 대상이 아닌 분들이 많습니다.
음.
특고 프리랜서 이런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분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지금 정부가 지원하는 층이 굉장히 제한적이기 때문에 이 층을 저희가 확 더 늘리고 정부 지원금에 또 시 지원금도 저희가 더해서 어쨌든 이 어려움을 최대한 지금 극복해볼까 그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그 연결된 질문을 그냥 바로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예,
재난기본소득. 사실 전주시가 처음 시행을 하겠다 하면서 또 전국적인 관심과 주목을 받았어요.
네, 예,
이것도 뭐 대통령께서도 호평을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근데 원래 이제 당초 목표가 5만 명이었는데 생각보다는 목표보다는 지금 저조하다 이런 평가들이 나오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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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유가 어디 있다고 보세요?
우선은 이제 아시다시피 뭐 아직까지는 우리 역사상 해본 일 적이 없기 때문에 제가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 난제도 있고 또 공무원들이 굉장히 지금 현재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뭐 전주뿐만이 아니라 이 비슷한 류의 사업하는 지역들은 대부분 초기에 혼선이 있는데 그 혼선은 이제 저희가 다 잡아줬고 오늘 어제까지 해서 4만 7천 명 정도가 신청을 했고 2만 4천 명 정도에게 지급이 됐기 때문에 아마 이번 주 지나면 이제 신청하시는 분들은 5만 명 훌쩍 더 넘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음. 네.
대부분의 이런 사업 같은 경우에 보통 80% 정도가 이제 지급 신청하고 지급이 되게 되는데 저희도 그 선을 충분히 넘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뭐 이번 주 지나면
그 지금 신청 기간이 좀 연장이 됐죠? 네.
일주일 정도 연장이 됐습니다.
음.
일주일 정도 연장이 됐고 또 다음 주는 또 휴일이 있기 때문에 이번 주는 휴일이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번 주 말까지 되면 이제 꽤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할 거고 예를 들면 지금 노점상을 하신다든지 이런 분들은 뭐 문자나 이런 걸 받아볼 기회가 없기 때문에 시에서 노점상에 하시는 일하시는 분들까지 저희가 찾아갑니다.
네. 네. 네.
그분들까지 찾아가고 이미 저희가 이제 카드 썼던 내역들을 이미 지급된 분들이 이제 했던 그걸 내역들을 분석하고 있는데 정말로 꼭 필요한데 쓰시는구나.
네.
슈퍼라든지 뭐 병원이라든지 반드시 필요한 분들이 지급을 받았고 또 특히 소득 감소증, 그러니까 법인 택시, 개인 택시도 계시지만 택시 기사님들이 지금 손님이 워낙 없기 때문에 이분들도 상당 부분 해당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굉장히 의미 있는 일들을 하고 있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게 처음 하다 보니까 이제 시행착오들은 불가피한 부분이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신청 절차가 까다롭다거나 뭐 준비해야 될 서류가 많다거나 이런 이야기들이 좀 있습니다만 불가피한 측면도 없지는 않을 텐데, 그래서 나오는 이야기가 선별 지원이 아니고 일괄 지원을 하는 것이 이런 행정 비용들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 아니냐, 이런 이야기 나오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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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만약에 우리도 지금 이 예산을 가지고 전주 시민 50만 명에게, 그러니까 뭐 15세 이하 50만 명에게 5만 원씩 나눠드리면 욕도 덜 먹고 편하고 많은 분들 다 좋아할 수 있습니다.
네. 음. 음.
충분히. 그렇지만 지금 정말로 어려운 분들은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기초생활 수급자는 정부 지원이 늘어나고 있는데 그 전혀 혜택을 못 받는 분들이 있고 또 소득이 급감했던 분들은 소득 급감 전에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줄어드니까 너무 어려워진 거죠.
네. 음.
그래서 그분들에게 50만 명에게 5만 원씩 나눠주는 것보다는 그 10배 50만 원을 정말 어려운 분들에게 도와드려서 그분들이 좀 삶의 희망을 갖도록 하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뭐 전체 지원하는 것도 의미가 있고 또 이렇게 지원하는 것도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네.
그렇지만 지금 어려운 것은 정말로 어려운 분들이 이 삶의 희망의 끈을 놓지 않도록 저희가 그 부분에 초점을 맞췄고 또 이번 이제 정부에서 이제 전 국민 가기 때문에 그 소득은 저희가 빠른 시일 내에 진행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음. 네. 아니, 예산이 사실은 문제죠. 예산이 충분히 수반될 수 있다면 지원을 확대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사실 그래서 그런 궁금증들도 나오더라고요.
예, 예,
해고 없는 도시 프로젝트에 지금 120억 원 정도, 네.
예, 예, 예.
전주형 재난기본소득에 540억 원 정도 이렇게 예산이 지금 전주시 예산이 투입이 되는데, 이게 전주시 재정으로 전액 지금 충당이 되는 거죠.
예, 이번 이제 정부에서 하는 거하고 그다음에 이제 정부 했을 때 그 뭐 지자체 부담을 안 하길 바랍니다만 뭐 정부 한다든지 또 저희 우리 시에서 하는 것들 포함하고 또 경제 쪽 예를 들면 저희가 소상공인들 공공요금 지원을 또 저희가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20만 원씩 60만 원을 지금 전라북도와 함께 하고 있는데 그 비용들 또 특고 프리랜서 많은 비용들이 있는데 뭐 그 예산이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렇지만 이 어려운 시기에 공공에서 시민들을 살피지 않으면 누가 하겠습니까? 그래서 정부도 지금 국채를 빚을 내려고 그러고 지방정부도 필요하다면 지금 빚을 전주시 재정은 건전한 편입니다. 굉장히 건전한 편이에요.
네.
중앙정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 어려운 시기에 중앙정부, 지방정부가 빚을 내더라도 이제 나서지 않으면 희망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뭐 액수 그런 거 지금 생존 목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그 목표에 맞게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런 재정 부담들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좀 필요한 정책적 지원이라고 하면 이 결단을 내리는 게 필요하다, 이런 의지를 표명하신 것 같아요.
네. 예. 네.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그 착한 임대료 운동이었잖아요.
예, 예.
네, 이것도 좀 호평을 받았는데 실제로 효과가 나고 있는지 이것도 좀 궁금해요.
예.
네.
예, 전주는 이미 지금 900개 점포가 이미 혜택을 받고 있고요. 아마 다다음 주 정도 되면 1000개 점포가 넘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에게 감사 전화도 오고 또 굉장히 너무 행복한 것은 원래 건물주하고 임차인들하고 사이가 썩 좋지 않았는데 이번 계기를 통해서 공동체가 복원되는 굉장히 훈훈한 소식도 많이 들려지고 있어서 뭐 전주에서 시작된 이제 착한 임대 운동이 전국적으로 보면 무려 3만 개 점포가 넘어가고 있고 또 전주도 이제 곧 1000개를 달성하기 때문에 더구나 고마운 것은 이제 외지 건물을 가지고 있는 외지인들이 전주에 이제 건물을 가지고 있는 외지인들까지 임대운동이 시작이 됐고 또 특히 좀 아파트 상가들 있잖아요.
네. 네.
거기도 시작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 점점 더 많아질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우리가 앞에서 뭐 기업이라든지 또는 건물주의 선한 의지 이것만 기대할 수는 없고 이 정책적 지원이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책에는 또 이 운동에는 기업이나 이 건물주의 선한 의지도 반드시 선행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예. 네. 네. 그런 마음이 없으면 나중에 뭐 세금으로 이제 뭐 보완을 받는다 하더라도 지금 인하 한 게 더 클 수도 있고 사실은 정부 지원 이전에 전주에서 시작이 됐기 때문에 뭘 바라고 했던 분들이 아니고 그리고 또 건물주들이 대부분 뭐 큰 건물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영세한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음. 음.
나도 어렵지만 더 어려운 분을 위해서 내가 희생하겠다 그런 마음을 해주셨기 때문에 그런 고마운 마음을 잘 살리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일이고 저는 또 우리 전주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나 그 생각이 많이 듭니다.
네. 이 무한 경쟁의 시대라고들 이야기하고요. 갑을관계 <laughs> 사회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만, 이번 기회에 이 상생의 시대, 상생의 사회, 상생의 전주 좀 이런 걸 만들어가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예. 예. 예.
네.
예, 지금 이제 경제 위기가 우리에게 왔는데 전 세계적으로 보면 경제 위기는 결국 돈하고 관련된 문제이긴 하지만 돈 많은 국가, 돈 많은 도시가 경제 위기를 잘 극복했다. 이런 사례는 단 한 건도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어려울 때 마음을 모으는 것, 사회적 연대가 중요한데 착한 임대운동이라든지 재난기본소득이라든지 그리고 또 이번에 그 해고없는도시 이런 것들은 다 시민들이 희생해주고 헌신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들이거든요.
음.
그래서 정말로 우리 시민들께 너무 감사한 것은 이 과정에서 정말 우리 전주 시민들께서 대한민국 그 어떤 도시보다도 정말 빛나는 시민의식을 가지고 계시는구나, 그런 굉장히 감사함을 느끼게 됐고, 또 현장에서 정말 애써주시는 우리 공직자 여러분들, 또 의료진 여러분들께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거듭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승수 전주시장이었어요. 네, 복이 되는 정보 지혜로운 꿀팁 복지의 발견 전주 금암노인복지관 서양열 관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사회적 거리두기가 조금은 좀 완화가 된 것 같아요. 근데 일상에서도 좀 변화를 느끼세요?
예. 상당히 많은 변화들이 느껴지는 것 같고요. 특히 이제 주말에 예배들을 시작하니까요. 주말에 이제 교회를 가게 되고 이런 여러 가지 변화들이 상당한 측면에서 일어나는 것 같고요. 특히나 어르신들 같은 경우 노인 일자리 사업을 부분적으로 개시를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르신들 일단 표정 자체가 좀 달라져서 저희들도 오랜만에 어르신들을 만나는데 너무 행복해 하시고 그래서 일정 정도 조금은 뭔가 회복의 기운이 나타나지 않나 이런.
네. 네. 노인 일자리 사업 그러면 공공형하고 시장형하고 모두 다 재개가 된 거예요?
일단은 공공형부터 시작을 했고요. 이제 비대면으로 먼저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어린이집 찾아가거나 이런 부분은 어렵고 이제 저희하고 함께 직원들하고 함께 거리 청소를 한다든지 뭐 이런 것서부터라도 시작하자 해서 지난주부터.
네. 네.